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뿐만 아니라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과거에 대한 아쉬움이 없는 분이 계십니까? 과거에 대한 아쉬움이 없다, 이런 분이 있습니까? 과거를 회상하면 야, 이럴 때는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죠. 제가 영상을 하나 찾아왔는데 영상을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크게 후회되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잘못해서 좀 다쳤어요. 교통사고를 났는데 그때 좀 잘못 판단했던 것 같아요.
가장 좋기도 했었는데 가장 후회됐던 게 그냥 결혼인 것 같아요.
살이 찐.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에 사랑한다고 말씀드리지 못했던 거.
딱히 생각나는 건 없어요.
20, 30대에 누군가를 마음껏 사랑하지 못한 일이에요.
군대 가기 전에 후배를 만났는데 이틀 후에 그 후배가 죽었어요. 이틀 전에 만났을 때 전도하지 못했던 게 가장 후회됩니다.
후회되는 거는 없고요. 아낌없이 사랑했고 또 사랑받았고 미련 없는 것 같아요.
결혼한 거요.
고등학교를 자퇴한 일?
<laughs> 대학교 1학년 때를 너무 허비해서 보낸 것 같습니다.
아버지 살아계실 때 같이 여행 모시고 가지 못한 거, 네. 그리고 엄마한테 잘해드리지 못하는 거, 그런 것들이 좀 후회됩니다.
우리 큰아들한테 사랑의 매라는 이름으로 매를 댔을 때 지금도 가장 마음이 아프고 그게 제일 후회가 됩니다.
제가 이렇게 아들이 셋이어서 애들 키울 때 애들한테 짜증을 좀 많이 냈던 게 가장 후회가 됩니다.
담배를 배우기 시작했던 때가 가장 후회스럽네요.
아이들을 이민 보낸 거가 가장 후회스럽습니다.
대학을 포기했던 거.
제가 공부를 계속 안 한 거에 대해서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후회를 잘 안 하는 편인데 후회되는 일보다는 좀 아쉽다면은 아이들하고 같이 책을 많이 읽지 못했던 거.
부모에게 효도하지 못한 것을 후회합니다.
양면의 칼인데 결혼한 게 후회됩니다.
서울법대에 못 간 거.
자꾸 머뭇거렸던 것, 자꾸 미뤘던 것.
건강관리에 너무 신경을 안 썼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군대 가기 전까지 좀 방황했던 시기.
맨날 후회해요. 살아가면서.
어린 시절에 스케이트 선수 생활을 했는데 지금도 꿈을 꿔요. 제가 해보고 싶은 걸 못 해가지고.
내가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의 성격을 확실히 모르고 결혼했다는 거.
남편 죽고 새끼도 죽고 사는 후회가 많았지.
열심히 못 살았다는 것.
후회되는 일은 저는 별로 없는데 인생 실패해서 루저가 돼서 사는 게 좀 후회되죠. 이 모작을 실패해가지고 인생 이 모작을.
제가 내 자식들한테 사랑을 듬뿍 주지 못한 것이 후회스럽습니다.
부모한테 좀 더 따뜻하게 됐으면 좋았을 걸 생각합니다.
이제 40세부터 74세까지 후회된 일이 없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후회되는 이야기를 했죠. 딱 한 사람만 특별히 후회되는 것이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야, 그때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이 후회되고, 그렇게 했던 것이 또 후회되고, 그때 그 사람을 잡지 못한 것이 후회되고, 또 그때 그 사람에게 그런 말을 했던 것이 후회되고, 그때 그걸 샀어야 했는데 사지 못한 것이 후회되고, 막 이러면서 과거를 생각해 보면 아쉽고 후회되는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도 하고 저런 생각도 하고 누구나 이 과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죠. 그래서 다들 한 번쯤은 더 기회가 주어진다면, 혹은 또 내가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서 그것을 결정을 다시 할 수 있다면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인생은요, 연습이 없습니다. 지나간 세월을 다시 돌이킬 수가 없는 거죠. 텔레비전 드라마를 촬영할 때는 NG가 나면 다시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에서는요, NG가 없습니다. 인생은 잘못된 선택을 해도 그냥 그 대가를 치르면서 계속해서 가야 되는 것이 인생이죠. 우리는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인생을 순간순간 살면서 이렇게 후회 없는 인생을 살려고 또 애쓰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누가 후회가 없는 삶을 살아갑니까? 우리가 각 사람마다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 각 사람마다 사는 날들이 긴 사람도 있고 짧은 사람들도 있고, 근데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을 보십시오. 세례 요한은 30 조금 넘게 살았지만 그 누구보다도 값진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모세는요, 120세까지 오래 살았습니다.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인생, 이 중요한 인생을 살았죠. 근데 그 중요한 인생이 길고 짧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아가는 것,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날을 바라보면서 참 보람되게 살았습니다 이러면 그것만큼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많은 업적을 이루더라 해도 후회스러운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솔로몬을 보십시오. 성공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솔로몬, 그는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 솔로몬을 능가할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부귀 영화를 다 마음껏 누렸습니다. 탁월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강한 이스라엘의 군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마음대로 그냥 다 누렸는데, 근데 전도서를 보면 그의 노년 시절에 후회가 가득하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면서 후회스러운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면요, 이 솔로몬처럼 부귀영화를 누리지 못했고 권력자도 아니었습니다. 솔로몬보다 근데도 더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한때는 교회를 핍박하고 그러면서 그 교회를 핍박했던 것들을 후회하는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온전하게 변화되었고 주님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의 말년에 또 지난 날들을 회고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뭐예요? 후회스러운 말입니까? 아니면 만족스럽고 뭔가 보람되다라는 그런 말입니까? 만족스러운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하죠. 분명한 것은 후회 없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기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인생의 기준이 될 때에 후회 없는 결정을 할 수 있고 또 성령께서 결정하시는 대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우리의 인생 안에, 우리 안에 그 영혼들이 바라보는 시각들이 있습니다. 그 시각들은요, 천국 지향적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영적인 시각을 가지고 우리가 매 순간마다 후회 없는 인생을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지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느냐, 이걸 가지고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천국 지향적인 결정을 할 수 있느냐. 자, 첫 번째로 보니까 예수 믿고 주님을 위해 사는 것이 후회 없는 인생이더라는 거예요. 예수 믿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여러분, 언젠가는 사람은 다 죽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죽고 나서 지옥 가면은 그만큼 후회스러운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죽고 나서 천국 갈 수 있다면, 천국 간다면 그만큼 보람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이 부자는요, 살아있을 때 자색 옷을 입고 그리고 날마다 호화로운 생활을 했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부자의 대문 앞에 누워가지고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들을 주워 먹으면서 살았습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는요, 너무나 대조적이고 극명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지나가지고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근데 나사로는 천사들이 받들어서 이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가지고 그리고 천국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얼마 후에 이 부자도 죽었는데 부자는요, 호화스러운 장례식을 치르고 멋진 무덤에 장사되었지만 그는 지옥에 떨어져 가지고 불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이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이 부자가 멀리 아브라함 품에 있는 그 나사로를 보고 큰 소리로 이렇게 호소를 하죠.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나사로를 보내가지고 그의 손끝에 물을 찍어가지고 내 혀에 서늘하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청을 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는 살아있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는데 이걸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이 부자가 다시 요청을 합니다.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가 다섯이 있는데 그들에게 전가하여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하죠? 저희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고 그들에게 들으라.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못한다면 비록 죽은 자가 살아가도 받지 않을 거다, 듣지 않을 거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부자는요, 지옥에 떨어져 가지고 고통당하면서 때늦은 후회를 했습니다. 예수 믿는 것, 예수 믿지 않는 것, 이게 차이가 천국과 지옥이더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영생, 예수 믿지 않으면 뭐예요? 영벌이에요, 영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언젠가는 영원한 후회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축복, 영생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 이거 후회함이 없습니다. 영원히 후회함이 없는 그런 선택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또 하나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또 하나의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요, 이제 구원과 관련해서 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 삶은요, 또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영원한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영원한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우리의 소속은 어디입니까? 천국인 거죠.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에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하늘에 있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들이 어디를 가든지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고 또 대한민국 국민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어디를 가든지 미국을 위해서 일합니다. 근데 만약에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 조국을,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지 아니한다면, 그리고 그 조국을 배신한다면, 불리한 일들을 한다면, 타국의 이익을 위해서 일한다면 그 사람은 반역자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배신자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천국 시민인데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이 천국을 위해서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천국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뭐냐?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께 인정받는, 상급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를 먼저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학생들은 공부할 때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여러분, 주부들은 또 일을 할 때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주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야지 그렇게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가고 불신자들에게 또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칭찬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힘써 행함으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천국 지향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는 것이 후회 없는 인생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면서 사는 것이 후회 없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후회 없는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가십시오. 성경이 말하는데요, 말세에도 사람들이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사랑이 말세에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 사랑은요, 왜곡된 사랑이더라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자기 만족으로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하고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대상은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이 말하는 그 사랑은요, 세상이 말하는 사랑은요, 이기적이고 정욕적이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랑들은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상처 입은 영혼들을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더 추하게 만들고 상처 입은 사람들을 더 아프게 만들 뿐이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후회 없는 사랑으로 사람 상처 입은 영혼들을 치유하고 세상을, 어두운 세상을 밝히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랑장이라고 하죠. 이 사랑장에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러분, 여기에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죠. 이 사랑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요, 인생을 잘 살 수 있을 겁니다. 알렉산더나 나폴레옹 같은 사람들은 군대의 힘을 동원해가지고 수만 명을 죽여가면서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들은 죽을 때 됐을 때 그들이 살아온 날들을 돌이켜보면서 후회했죠. 왜냐하면 비로소 죽을 때에 빈손 들고 왔다가 빈손으로 떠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요, 무력으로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지만 거절했습니다. 예수님은 대접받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도리어 다른 사람들을 섬기려고 하고 스승으로서 선생님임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몰려오는 병자들을 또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일일이 고쳐주시고 심지어는 문둥병자들에게도 손을 대어가지고 깨끗하게 하시고 어린아이들을 품에 안으시고 또 소외된 자들을 그렇게 감싸시고 그렇게 배고픈 무리들에게 떡을 나누어 주시고 정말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돌아가셨죠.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까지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으로 정복하셨죠. 이 세상을 사랑으로 바꾸시고 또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요한복음 15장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뭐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간혹 교회에 나왔다가 시험 들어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뭐냐면 교회가 사랑이 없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랑이 없다, 이런 말들을 해요. 그럴 때 되면 참 그런 말을 들으면 정말 주님께 죄송스러운 마음들이 듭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뭘 요구하시는지 아십니까?
사랑을 요구하고 있죠. 사랑. 너희들은 주님께서, 너희들이 믿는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서로 사랑하지 않느냐? 왜 그렇게 미워하고 왜 그렇게 원수처럼 대하고 왜 그렇게 용서하지 못하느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용서하지 못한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그런 말들을 들으면 너무나 가슴 아프고 너무나 부끄럽고 그렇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로 하진 않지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사랑을 주지 못하지만 예수 믿는 당신들은 나에게 사랑을 줄 수 있지 않느냐, 이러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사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을 높이 평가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베풀며 그 사랑을 보여줘야 합니다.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형제도 사랑하지 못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해서 불신자를 사랑하고 또 그 이웃들을 사랑하고 네 형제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열납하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정말 형제들에게 또 한 교회에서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도 서로 사랑하면서 그 사랑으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그 사랑으로 이렇게 인정하면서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든 간에 성경에서 말하는 이 사랑을 행하십시오. 그래야지 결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천국 지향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뭐냐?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명을 위해 베풀며 사는 것이 후회 없는 인생입니다.
사명을 위해 베풀면서 사는 것이 후회 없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든지 부유하게 사는 사람들이든지 죽을 때가 되면요, 좀 더 주면서 살아갈 걸, 왜 내가 이렇게 움켜쥐면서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그렇게 아둥바둥 살았을까? 좀 더 나누면서 좀 더 베풀면서 살아갈 걸, 이러면서 끌끌끌 하면서 참 어리석게 살았구나 하면서 후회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들이 계속해서 이게 참 큰 후회가 됩니다. 인생에 가치 있게 살려면요, 인생을 가치 있게 살려면 자기의 사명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 사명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걸 베풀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저마다 여러분 맡은 사명들이 있거든요. 가정에서 부모로서, 아내와 남편으로서, 자식으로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또 각자가 교회에서도 직분자로서, 집사님으로서, 권사님으로서, 장로님으로서, 또 그런 삶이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 사명들을 감당하면서 살아갈 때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베풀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직장에서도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마지못해서 출근하거나 그럭저럭 시간 때우다가 퇴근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직장인으로서의 그 사명감을 가지고, 사업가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사업주로서의 책임감도 있고, 또 주부로서의 사명감도 있고, 또 학생으로서의 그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베풀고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려고 하는 자기의 사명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직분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성도든 하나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그런 사명들이 있거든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분명한 사명을 주셨거든요. 그 사명이 뭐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교회가 주어진 그 사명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라고 했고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성도들이 몸의 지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도들이 맡은 바 그런 역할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비로소 온전하고 건강한 몸을 형성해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재구실을 하면서 살아갈 때 정말 그 맡은 바 본분들을 감당하면서 살아갈 때 베풀고 섬기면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무엇보다도 예수 믿는 사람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다면 복음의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일이 가장 귀한 일 아니겠습니까? 불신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 그 일에 정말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영혼이 소중하기 때문에 영혼 구원, 이 복음 전하는 거, 이거 가능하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계속해서 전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는요, 모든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진 신성한 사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불신 가족들을 둔 성도들이 있다면 가족들에게 주님께서 이 가족들을 주님으로 인도하라고 사명을 더 하나 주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또 맡은 바 본분들, 직분들을 충성되게 감당하며 베푸는 인생, 영원히 후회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정말 죽음을 앞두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다가 그의 생애를 이제 돌이켜보면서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을 하죠. 디모데후서 4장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얼마나 열심히 살았으면, 얼마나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으면 그가요, 죽을 때가 되어가지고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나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다. 나는 이제 천국 가도 됩니다. 나는 주님께서 이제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셨어요. 마치 그냥 개선 장군처럼 마라톤 경주에서 우승한 선수처럼 내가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습니다. 조금도 후회 없습니다. 이러면서 당당하게 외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면서 섬기면서 살아가면서 또 사랑을 실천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한다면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에서도 그런 고백이 터져 나올 줄 믿습니다. 우리가 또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이 고백으로 주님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